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6명의 선수들이 모두 계류장을 빠져나왔습니다. 1번 최재원, 2번 김명진, 3번 김승택, 4번 박원규, 5번 김채연, 6번 정세혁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앞선 경주에 4명의 선수들이 출전해서 6번의 정세혁 선수가 1승을 가져갔고요. 소개양주 기록에선 4번의 박원규 선수가 6초 71로 가장 빠른 기록, 물론 1, 3, 5번 선수들이 6초 78을 기록하면서 뒤를 이었습니다. 현재 앞선 경주들에 비해서 시야는 많이 트인 상황, 그리고 바람은 현재 등바람으로 조금 불고 있는 상황. 현재 올 시즌 기록면에선 4번의 박원규 선수가 가장 우위를 점하는 듯 보이나 최근에 다소 부진한 성적들을 나타냈습니다. 코스면들 살펴보면 4번의 박원규 선수가 4코스 75%로 과반의 연대, 2번의 김명진 선수가 66.7%로 또한 과반의 연대, 1번의 최재원 선수도 인코스 57.1%로 과반의 연대를 기록하면서 3명의 선수들이 연대를 기록하고 있고 또한 과반의 연대를 기록하면서 입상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 속에 6명의 선수들이 이제 배정된 코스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과연 제12경주 6명의 선수들에게는 마지막 경주입니다. 오늘의 마침표를 1승으로 찍을 선수는 누가 될지, 물론 6번의 정세혁 선수가 1승을 더 가져가면 2승으로 마무리를 짓게 되는데 과연 5명의 선수들에게 1승이 가져갈지, 6번의 정세혁 선수가 1승을 더 가져가게 될지, 대열을 갖춘 선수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1200m 제12경주 남은 시간 이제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4번 박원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바퀴, 첫 번째 승부처 1턴 마크 통과. 1번 최재원, 안쪽 4번 박원규, 바깥쪽 3번 김승택, 1, 3, 4, 2, 6, 5번의 대열로 현재 1번, 4번, 3번, 1번, 3번, 4번의 내외선 접전이 현재 펼쳐지고 있는 상황 속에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이어서 3번, 4번, 1, 3, 4번 선수들이 나란히 횡렬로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1번, 4번, 3번의 격차가 그리 크진 않습니다. 1, 4, 3번, 1, 4, 3번, 1, 4, 3, 6, 2, 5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최재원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지킬지 아니면 선두를 노리는 4번의 박원규 선수가 선두로 올라설지 아니면 다른 선수가 선두로 올라설지, 1번, 3번의 김승택 선수가 2위권으로 올라서면서 4번의 박원규 선수가 3위권을 밀립니다. 1, 3, 4번, 1, 3, 4, 6, 2, 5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1번의 최재원 선수가 단독 선두를 굳혀가는데요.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그리고 뒷자리 현재 3번의 김승택 이어서 4번의 박원규 선수가 기회를 노린 듯 하나 제12경주 승자는 바로 1번 최재원, 이어서 후속권에 3, 4번 6, 5, 2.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